오늘은 505번째 맞이하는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사실 종교개혁주일이라고 하기보다 교회개혁주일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우리가 뭐 불교를 개혁한다거나 캐톨릭을 개혁한다거나 유교를 개혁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인 교회를 개혁하자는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교개혁주일이라고 하기보다는 교회개혁주일, 이 말이 훨씬 더 적합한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는 교회개혁주일로 명칭을 좀 정확하게 사용하도록 명칭을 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517년, 지금부터 505년 전에 루터가 자신이 섬기던 비텐베르크 예배당에 당시 중세교회의 타락상을 95개의 조항으로 정리해가지고 대자보를 내걸었어요. 이것이 도화선이 되어서 개혁의 불길이 타올랐던 것입니다. 오늘 또다시 교회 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은혜와 진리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봉독한 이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7장은 소위 산상수훈이라고 하죠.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에게, 일반 대중들에게 외친 것이 아니라 이제 목숨을 걸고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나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나를 따른다면 반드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 산상수훈을 discipleship, 제자도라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가르침에 따라서 살도록 예수님께서 삶의 이정표를 우리에게 제시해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 예수 믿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예수 믿는다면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라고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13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랬죠. 여기 너희는 이제 일반 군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겠다고 나선 제자들을 말한다 그랬지요. 그러니까 이 너희는 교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소금이 되어라 하고 소금이다 라는 말은 비슷한 것 같지만은 그러나 의미는요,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이 말은 교회가 세상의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아도 부족한 면이 있지만은 그러나 교회는 교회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은 만일 교회가 세상의 소금의 사명을 감당치 않으면 그러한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세상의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게 진짜 교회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교회, 세상의 소금의 사명을 감당치 않은 그런 교회는 무늬만 교회고 가짜 교회입니다. 그거는 짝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세상의 소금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 소금의 역할이 뭐죠? 먼저 맛을 내죠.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야 맛이 나잖아요. 마찬가지로 교회는 세상을 살맛나게 해야 돼요. 믿지 않는 사람들부터 저 예수 믿는 사람들 때문에, 저 교회 때문에 정말 살맛 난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금은 썩는 것을 막아주는 방부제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도 세상의 부패를 막아주는 방부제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살맛나게 하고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해야 그게 교회지요. 그렇지 않은 공동체, 그거는 절대로 교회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그랬지요. 여기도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교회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서술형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반드시 어두워지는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렇지 않은 교회는 그건 무늬만 교회고 짝퉁 교회가 거짓 교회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때문에 어두워가는 세상이 밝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진짜 교회죠. 이처럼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려면 먼저 교회는 반드시 세상을 향해 열려 있어야 돼요. 교회는 절대로 세상을 향해 문을 닫아 걸거나 담을 쌓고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아이고 뭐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우린 저들과 달라. 그러니까 세상과 담을 쌓고 우리끼리 거룩하게 살다가 천국 가자. 이거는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싫든 좋든 세상으로 나가서 그 불신자들과 함께 어깨를 부딪히면서 살아야 됩니다. 은둔하는 것, 이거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세상에 동화되어서도 안 되는 거지요. 기독교는 세상이 어두울수록 세상 한복판으로 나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그들을 진리 안으로 끌어들이고 그들에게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동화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부패를 막고 세상을 살맛나게 하고 어두워가는 세상을 밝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진실로 교회죠. 자, 그러면 그렇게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이 뭐겠습니까? 여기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죠. 거기 착한 행실을 보고에 줄을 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착한 행실이라는 말은 헬라 말로 칼로스 에르곤이라는 말인데, 이 말은 대충 뭐 착한 정도가 아니라 최고로 아름답고 매력적인 착함을 말해요. 사람들에게 너무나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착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지역사회에서 끊임없이 미담을 꽃피워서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게. 야, 저 교회 사람들은 정말 참 아름답게 사는구나. 저 믿는 사람들은 뭐가 달라도 달라. 우리와는 완전히 차원이 달라. 우리는 땅을 기고 있지만 저 사람들은 지금 하늘을 날고 있어. 이런 평가를 받아야 돼. 그래서 그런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교회가 이렇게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비결이 뭐겠어요? 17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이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랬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율법, 구약의 율법을 폐기하러 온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전케 하려고 왔다고 분명히 말씀했지요. 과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준 시내산 율법은요, 아주 수준이 낮은 거였어요. 그 낮은 수준의 율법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업데이트 시켜가지고 완전케 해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것, 그것이 산상수훈이라는 거예요. 그 완성된 율법을 지키라는 겁니다. 19절에 이게 비결이라는 건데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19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님의 그 완성된 율법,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려고 하면 할수록 그 삶이 아름다워지게 되어 있어요. 그 삶을 통해서 착한 행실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감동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은 믿지 않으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런 모습이 있을 때 비로소 교회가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드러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지요. 대개 사람들은요, 이런 말씀은 그냥 대충 흘려버려요. 아이고, 이거 통과, 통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제가 생각할 때 여러분, 이 말씀은, 이 구절은요, 이 20절 구절은 우리 뼛속에 새겨야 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런 중요한 말씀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린다니까. 왜 그래요? 부담스러우니까. 여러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비록 수준이 낮은 그 구약의 시내산 언약일지라도 그것을 지키려고요, 자기들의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특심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인즉슨 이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훨씬 더 열심으로 예수님의 완성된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천국 갈 수 있다고 예수님 말씀했지요. 너희들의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하지만 절대로 천국 갈 수 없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래야 진실로 예수 믿는 자라는 겁니다. 말로만 예수 믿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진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그 완성된 율법을 지키려고 해야 돼요. 거기에 목숨을 거는 겁니다. 대충 뭐 지키는 신용하는 거 마는 게 아니라 철저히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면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통치자로 인정하는 그 사람은 당연히 그 예수님께서 완성시킨 그 율법을 목숨 걸고 지키려고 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말로 예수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그 완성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참 평안과 기쁨과 참 자유를 만끽하면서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은 과거 500년 전에 이 중세교회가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경홀히 여긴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린 겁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기는커녕 세상을 어둡게 하는 주범이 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중세교회는 면죄부 판매에 정신이 없었어요. 면죄부라는 것은 면죄, 죄를 면해주는 증서다. 그래서 면죄부예요. 이 교회에서 이 면죄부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에서 판매하는 면죄부를 사면은 이제 하나님께 지은 모든 죄가 사함받는다. 그러면서 면죄부를 사라고 강요를 했던 것입니다. 당시 교황이었던 레오 10세가 베드로 성당의 건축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알브레히트 대주교에게 면죄부 판매하라 이렇게 이제 명령을 했어요. 그러니까 알브레히트라는 대주교가 테첼이라는 도미니칸 수도사를 면죄부 판매의 총책임자로 임명하고 적극적으로 이제 면죄부 판매에 나섰던 겁니다.
테첼은 온 세상 천지를 다니면서 면죄부를 사는 동전 소리가 헌금함에 짤랑 하고 소리가 나는 순간 연옥에 가 있던, 연옥이라는 것은 좀 지옥과 비슷한 개념이에요. 완벽한 지옥은 아니지만은 지옥에 가기 위해서 대기하는 장소. 이 캐토릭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했던 거죠. 연옥에 가 있는 여러분의 부모 형제가 천국으로 옮겨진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완전히 거짓말이죠. 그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손바닥에 이제 성냥으로 불을 붙여요. 그러면 막 손바닥에 불이 나니까 막 고통스러울 거 아닙니까? 그다음에 아 뜨거 뜨거 불 끈 다음에 고통스러운 얼굴로 지금 당신들을 낳아준 부모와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뜨거운 연옥의 불길에서 고통받고 있는데 단돈 몇 푼이면은 그 고통에서 건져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뭐겠어요? 면죄부를 사라는 거예요. 면죄부를 사면은 그 뜨거운 그 고통의 불길에서 건져낼 수 있는데, 예? 어찌 그 돈을 아끼려고 면죄부 사는 것을 주저한단 말입니까? 막 이러면서 면죄부를 사라고 강요했던 거예요. 당시 교인들이 이런 거짓된 가르침을 진리로 믿고 앞을 다투어서 면죄부를 샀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루터가 거룩한 분노에 휩싸여 가지고 면죄부 판매의 부당성을 강하게 지적한 거예요. 당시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과 신학자들 가운데 누구 하나 면죄부 판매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침묵을 지키고 있었는데 루터는요, 그런 거 없습니다. 조금도 지치지 않고 줄기차게 면죄부 판매의 부당성을 제기한 거예요. 당시 루터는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성서학을 가르치는 교수였는데 그때 그의 나이가 고작 34살이었습니다. 34살짜리 청년이 당돌하게도 당시 교회의 타락상과 부패상을 95개 조항으로 나열해서 대자보를 그 비텐베르크 예배당 벽에 붙여버린 거예요. 대자보로 저기 벽에다가 크게 써가지고. 그 95개 조항은 대부분 면죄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 중에 32번째 조항에서 그는 말하기를 면죄부를 샀다고 구원받을 줄 믿는 사람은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과 함께 영원히 저주받을 것이다. 이렇게 저주를 선포해버렸어요. 또 36번째 조항에서는 진정으로 회개하는 그리스도인은 누구든지 형벌과 죄로부터 완전한 사함을 누리게 되는데 이는 면죄부 없이 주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성경의 가르침이거든요.
그런 당시 교회 지도자들이 이런 성경의 진리를 외면하고 거짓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서 자신들의 배를 불렸던 것입니다. 완전히 종교 사기꾼들이었지요. 그러므로 당시 중세교회의 타락과 부패는 타락한 지도자들의 잘못된 가르침과 성경의 무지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전혀 분별하지 못하고 있었던 교인들의 합작품이었던 거예요. 지도자들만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를 따르던 교인들도 잘못됐다 그 말이에요. 지도자와 교인들의 합작품이었습니다. 오늘 다시금 교회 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오늘날 한국교회를 돌아보면 제2의 교회 개혁의 절실함을 날마다 날마다 시간마다 순간마다 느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한국교회가 위기라고 합니다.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 이런 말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옵니다. 지금 교회 주변에서는 여호와의 증인, 하나님의 교회, 신천지 등 이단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고 있고 교회 안에서는 거짓된 자들의 잘못된 가르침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타락하고 부패한 교회를 바라보면서 그 500년 전의 교회 개혁자들의 심정으로 돌아가서 오늘날 교회 안에 이 잘못된 가르침, 이 거짓된 가르침과 그런 거짓된 모습들을 우리가 점검하고 철저하게 우리가 개혁해 나가야 돼요. 자, 그렇다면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 거짓된 가르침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로 삶을 강조하지 않고 예배와 기도와 찬송과 헌금 등 종교 의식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에 열심을 내는 교인일수록 오히려 세상과 담을 쌓고 종교의식에 매몰돼 버리는 이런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은 여러분 절대 이런 종교의식에 매몰된 종교인이 돼서는 안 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는 생활인이 되어야 돼요. 이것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계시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았다고 믿으면 이제 세상 한복판으로 나아가서 거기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려고 애써야 돼요. 이것이 진짜 은혜 받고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에서 계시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서 거기서 신앙의 꽃을 피우라고 명령하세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더불어 살고 와서 예배 드리라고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삶이 빠진 채 종교의식에만 몰두하고 있다면 그러한 종교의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노하신다. 이렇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CBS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CBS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코로나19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CBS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CBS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CBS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